책을 읽어줘도 금세 딴짓하는 우리 아이, 엄마 지루해, 그만 읽어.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문제는 아이도 책도 아니에요. 우리가 질문을 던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요즘 교사들이 자주 말하죠. 교과서를 읽어도 뜻을 모르는 아이가 너무 많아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읽기만 하고 생각하는 연습을 안 하기 때문이에요. 질문은 문해력의 시작이에요. 읽고 묻고 대답하며 생각을 확장할 때 아이는 글자를 넘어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날개가 달린 아이에 관한 이야기의 책을 읽는다고 하면 이 아이는 왜 날개가 생겼을까? 만약 너에게도 날개가 있다면 어디로 가고 싶어? 이렇게 물어보세요. 아이는 구름 위요. 할머니 집이요. 하며 자기만의 이유와 상상을 담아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짧은 대화 속에서 아이는 스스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꺼내기 시작하죠. 그럴 때마다 문해력은 자라납니다. 책을 읽는 시간이 아니라 생각이 자라는 시간으로 바꾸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질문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책 속에서 나눈 생각을 현실로 옮겨보는 순간 아이의 배움은 깊어집니다. 예를 들어 함께 상상한 날개를 직접 그려보고 산책길에서 진짜 나비를 찾아보세요. 나비랑 새는 뭐가 다를까? 이렇게 하나의 질문을 현실 속 탐구로 이어가도 좋아요. 그 다음엔 오늘의 생각을 기록해 보세요. 이렇게 상상, 탐구, 기록의 흐름이 이어질 때 아이의 문해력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표현하는 힘으로 자랍니다. 그래도 저는 어떻게 질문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혼자서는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육아는 늘 고되고 질문에도 체력이 필요하죠. 괜찮아요. 질문은 정답을 유도하는 게 아니라 아이의 생각을 여는 문이에요. 왜? 어떤 기분일까? 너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 단순한 질문만으로도 아이의 마음은 열립니다. 그래도 어렵다면 리무드가 함께합니다. 부모 가이드북을 통해 어떤 질문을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던져야 하는지 하나씩 알려드리고 혼자 두지 않는 스터디, 줌 수업, 그리고 피드백 시스템으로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드려요. 책 읽기의 진짜 의미는 질문으로 시작해 대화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아이만 배우는 시간이 아니라 부모와 아이가 함께 성장하는 순간이 될 때 비로소 진짜 변화가 찾아옵니다. 질문이 습관이 되고 대화가 일상이 될 때 그때부터 아이의 문해력과 부모의 마음이 함께 자랍니다. 리무드. 오늘의 대화가 내일의 성장이 되는 곳. 감사합니다. 리무드였습니다.